그 와중에 저 카르페의 엄청난 에임과 그리고 이코의 어떤 집중력, 그리고 사도도 밀쳐졌지만 마지막에 그 대지분쇄 한번 잘 들어가면서 기회를 가져왔었는데, 자, 아무튼 엄청난 경기 1세트에 끝이 났고요. 레인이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기존 팀들이 사실 리빌딩을 많이 거치면서 약해진 팀도 있고 강해진 팀도 있고 그대로 가면서 그 강함이 유지되는가가 사실 포인트였는데 사실 지금 그대로 로스터를 유지한 팀들이 생각보다 지금 흔들리고 있어서 퓨전이 어떻게 보면 남은 자존심이거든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뉴욕과 함께.
자, 그래서 이번 경기가 뭐 이제 시작이 된 거니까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애틀랜타 레인 무난한 3-3이죠. 뭐 당연한 거죠. 그 선수 들어온 순간부터 사실 이제 변수는 없기 때문에 퓨전 똑같이 생각하고 3-3 들고 왔고요.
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자리를 변경해 가면서 일단 좋은 자리 먼저 잡았어요, 레인이요.
이게 사도 선수가 윈스턴이라 1층 2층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재미를 볼 생각이었는데 봤어요.
와, 저걸 저렇게 진입을 하네요. 와, 대단합니다. 저게 조금만 애매해서 먼저 방밀 맞으면 그냥 못 들어가고 잡히는 건데 타이밍이 진짜 좋았어요.
네, 그리고 그 순간에 뒷라인도 같이 이속키고 들어오면서 사도 선수를 호응해줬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저게 진짜 원래 워낙에 그 합이 안 맞으면 정말 쓰기 어려운 어떤 움직임인데 완벽한 움직임을 통해서 한번 막았습니다, 퓨전.
그렇죠. 이게 경쟁전에서 가자 하고 가면은 보통 윈스턴 혼자 뛰어서 잡히는데 이게 되는 팀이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사실 저 위치도 되게 중요하고 뒷라인의 어떤 빠른 반응이 중요한데, 자, 일단 첫 번째 수비는 좋았습니다.
분박 선수가 2층에서 프리 딜을 하다 보니까 지금 사실 워낙 많은 데미지를 넣어서 초월이 압도적으로 앞서는 상황이고 이걸 다쿠 선수가 막으러 가기에는 사실 본대를 비우기도 뭐하고 혼자 가면 터지고 고민이 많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몇 번의 공격이 막히더라도 다프란의 어떤 자탄에 맞추면 되긴 하는데, 그 전에 이번 턴에서 먼저 많은 데미지를 주고 카르페가 먼저 가면 시간 많이 끌리는 거죠.
그래서 일단 뒤쪽으로 돌아 들어가서 최대한 큰 피해 안 입는데 뒷라인을 두고 싶은 애틀랜타 레인 잘 포지션 잡긴 했어요. 안쪽에 갇혔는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초월이 버려진 상황이 돼버렸고 두 명이 잡혔고 다프란이 결국에는 자탄을 따라왔습니다.
아, 그렇죠. 이게 진영을 잘 잡으면서 상대 뒷라인을 이격시켰고 분박스가 초월을 켰지만 반속도가 좀 늦으면서 그래도 사도
자, 그래도 원시의 분노까지 코닥을 잡아낸 거 너무 큰데요.
이거 지금 다 사도 선수한테 1인궁 쓰려다가 궁극기 안 들어가고 대지분쇄도 지금 뒤에 눕긴 했는데 킬 안 나오고 그래도 사도 잡으면
와, 완벽한 자탄! 그리고 자폭!
자포! 아, 밀치기!
와, 이건 뭐, 예. 자, 그 와중에 다코가 또 깨알같이 이코를 데려가긴 했는데, 아, 수비력 너무 좋은데, 퓨전.
일단 가장 컸던 건 사도한테 뒷라인 한 명이 잡히면서 그리고 다프란의 중력자탄까지 날아간 게 너무 컸죠.
맞아요. 그 타이밍에 진짜 사도가 원시 분노 때 못해줬으면은 그대로 이게 일방적으로 가는 그림이었는데, 자, 깔끔하게 아껴뒀던 자탄까지 연결하면서 완벽한 수비를 퓨전이 두 번째 보여줍니다.
그렇죠. 네, 퓨전이 이제 뒷라인의 스킬 용도가 정말 효율적인 게 코코 선수가 대지분쇄를 분박 선수 눕혔는데 밀치면서 그걸 다 케어해줬거든요.
맞아요. 자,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그 넵투노의 저 비트도 한 번 더 수비하게끔 용이하게 할 수 있거든요. 공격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비트 올리고 공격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거고요.
이러면 애틀랜타 레인 노려야 될 건 대지분쇄. 왜냐하면 사도는 이제 막 나와서 본인들보다 조금 밀리니까 그걸 노려야 되는데 들어갔어요.
자, 조를 바로 올렸지만 이미 녹았고요. 자, 믿을 거는 중력자탄 여기서 자, 좀 더 봐야 돼요.
맞자탄! 좀 더 봐야 되는데 사실 지금 라인이 서로 잡힌 상황이라 먼저 사도 선수가 올 때까지 버티면,
이거는 퓨전이 많이 유리하죠. 자, 여기서 잘려서 동수됐고 따라 붙고 포지션이 애매하고 이렇게 되면 사도 왔어요.
아, 네, 근데 포지셔닝이, 예. 네, 사도 왔어요. 대지분쇄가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들어가도 이렇게 되면 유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였고 이 고가 마사 마무리.
지금 상황이 묘한데 다쿠 선수의 자폭으로 사실 이게 한 칸이라서 쫓아내면은 네, 들어올 수는 있으나 사도 잡히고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퓨전.
와, 이걸 이렇게 오래 버티네요. 와, 밀긴 밀었네요. 근데 진짜 오래 버텼습니다.
이게 순간적으로 카르페 자탄 타이밍이 너무 좋아서 다프란이 맞자탄을 거기 쓰지 않았으면 위험했을 수도 있는데 판단도 굉장히 빨리 했고, 그리고 사도 선수도 와서 대지분쇄를 변수 만들 수 있었는데 또 이제 워낙에 애틀랜타 레인의 궁극 게이지가 많고 또 무엇보다 다프란이 살아있고 카르페는 잡혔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더해져서 거의 1분을 더 막은 느낌?
그렇죠.
그런 느낌은 분명히 있었어요.
이게 벌써 사실 A 거점을 굉장히 힘들게 뚫어내서 시간도 지금 별로 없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궁극기 상황이 매우 좋습니다, 애틀랜타.
그렇습니다. 자, 역시나 뭐 가장 믿을 만한 자탄자폭이 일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원가의 공도 지금 앞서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올리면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줘야 되는 전투였어요.
네. 아, 현명했어요. 어차피 상대 힐러가 없으니까 굳이 자폭까지 안 가도 된다.
네.
그냥 힘으로 이겼고요.
그것도 그렇고 퓨전도 뭐 아예 그냥 이번 싸움은 본인들이 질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궁극기 다 그냥 보유하면서 쓰지 않고 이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퓨전이 지금 옵션이 많습니다. 힐러궁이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쓰면서 들어가서 상대 맞사의 비트를 요구하고 자탄으로 가도 되고, 이렇게 되면 애틀랜타 레인은 각폭으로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카운터를 치거나 자폭 다이브로 대지분쇄까지 이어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자, 컨텐더스부터 호흡을 맞춰서 폭포다코의 이 연결이 한 번쯤 나와야 되는 턴 자폭 다이브.
자폭 다이브! 아, 근데 지금 대지분쇄까지 있긴 했는데 방벽이 너무 좋았어요, 카르페.
자, 그리고 네투노가 비트를 올려주면서 여기서 득점을 해야 되는 퓨전의 움직임.
마사비트 끝나면 이제 카르페 자탄!
자, 자탄 그리고 뒤로 떨어지는 자폭. 아, 여기서 다코를 내려갑니다.
네, 말한 노림수가 양팀에게서 모두 나왔는데 이 변수를 차단한 건 이제 사도 선수가 돌아서 자폭을 맞는 타이밍에 카르페가 방벽을 씌워줬어요.
맞아요.
그래서 폭포에 대지분쇄가 안 들어가고 결국 힐러궁이 빠진 레인은 예, 자탄에 졌죠.
카르페가 딜러를 하다가 자리를 잡았는데도 이제 많은 팀들이 이 선수를 칭찬하는 이유가 단순히 뭐 자탄을 잘 써서가 아니라 방벽 타이밍도 너무 좋아요.
그렇죠. 사실 자리야는 궁극기 게이지로 물론 말하는 것도 있지만 그건 너무 옛날이고 3-3에서는 방벽으로 말하거든요.
그렇죠. 그 타이밍과 누구에게 줘야 되는지가 되게 중요한 건데 그거에 대한 어떤 상황이 되게 좋고요. 자, 대지분쇄 각도 봅니다.
힐러궁 대지분쇄 잘 들어가면 이길 수 있고 안 들어가면 다프란 자탄에 위험해질 수 있는,
이번 공격 막히면 애틀랜타 레인은 여기까지인데요.
뒤에 좀 누웠어요.
자, 때려 때려 자유와 뒤에 3명 다 누웠죠. 그러다 보니까 딜이 없었고 결국 이번 수비를 성공적으로 막아냈는데요, 퓨전.
그렇죠. 사도의 대지분쇄가 너무 잘 들어가서 이거 근데 지금 애틀랜타 레인은 물론 지금 초월이 있긴 하지만 이게 싸움이 길어지면 카르페 자탄이 돌잖아요. 그래서 지금 네, 많이 불리해요.
예, 그것도 그렇고 진짜 한 명씩 이렇게 합류하는 데도 시간이 지금 걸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전진 배치하는 판단도 되게 좋아 보이네요. 카르페 자탄을 모으기 위해서 전진 배치, 그러나 89% 결국 당도하면 자탄 오겠는데요.
퓨전이 킬러공이 돌기 전에 빨리 싸움을 걸고 싶은데 지금 아마 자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초월킬 밀고 나가는데 자탄!
자, 여기에서 자탄!
대지분쇄도 잘 들어가고 완벽하게
모든 게 계산됐고 밀쳤어요! 폭폭 트리플 킬! 야, 진짜 경기력 너무 좋네요.
압도적이네요. 이게 연계도 그렇고 노림수를 어떻게 카운터 줘야 되는지 카르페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예. 그리고 자탄을 만들면 막을 게 명확해지니까 전진 배치에서 시간 조금 더 끌어주고 모든 것들이 계산했던 대로 만들어졌습니다. 과연 이 이후에 퓨전은 어떠한 공격을 보여줄 수 있을지 잠시 후에 돌아오죠. 이런 것들이 다 버무려져야 결국에 승리를 하는 건데, 앞선 1세트의 레인도 대단했지만 방금 수비 때 퓨전은 진짜 왜 이 팀이 <laughs> 많은 팀들이 인정하는 강팀인지를 느끼게 해줬어요.
그렇죠. 다쿠 선수의 자폭 다이브 시도가 계속해서 이제 궁극기 상황마다 나오고 있지만 다쿠 선수의 자폭 각을 대처를 점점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지난번 경기에 다코는 정말 인상 깊었지만 오늘 포코의 움직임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 넵투노가 또 이제 물리는 걸 보자마자 딜을 좀 보태줬고요.
그렇죠.
이거 금방 뚫리겠는데요.
루슈가 없어서 예, 이동 속도가 없죠.
자, 이코에게 먼저 반격해봤지만 이미 백업 라인이 만들어져 있었던 퓨전입니다.
반응 속도도 전에 저걸 막 돌진을 해서 이건 뭐 다 정리하죠.
야, 퓨전 경기력 너무 좋네요.
자, 이게 루시우들이 이제 3대 3대 3일 메타가 오면서 벽을 타서 라인하르트를 아군의 이제 본대 쪽으로 밀쳐주려고 그걸 시도하다가 지금 마사 선수가 잡힌 건데 이런 걸 캐치하는 능력도 지금 분박 선수가 굉장히 좋아요.
네,
부조화가 걸렸거든요, 방금도.
그렇죠. 그렇게 됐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마사가 녹은 거고, 마사가 오히려 만들러 들어갔다가 뭐 잡히는 그림. 그러니까 저런 것들을 루시우가 해야 되는 역할이긴 하지만 또 잘하는 팀들은 그걸 또 쉽게 내주진 않죠.
그렇죠. 다프라는 사실 한타가 지는 한타였는데
지금 오늘 계속 그래요. 다프란이 지는 한타에서도 궁계를 굉장히 잘 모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하지만 궁계지만으로도 뭔가 만들어내기 이전에 팀원들이 뭔가 만들어줘야겠죠.
초월 다이브 가도 되고, 아, 초월 다이브를 빼냈어요. 마초월 이후에 대지분쇄 봐야죠. 근데 다프란 자탄 굉장히 빨랐고,
자, 그리고 그때 떨어지는 대지분쇄하지만 서로 교차. 이번에 사도가 먼저 눕습니다.
아, 이거 지금 사도가 돌진하는 거를 잘 막아줬고 이게 사실 대지분쇄로 앞라인은 어느 정도 누웠는데 이거 다프란이 자탄을 카르페보다 더 빨리 돌려서 이긴 거예요. 이거 퓨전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초월 다이브를 한 거거든요.
예. 왜냐면 카르페가 그 전투를 이기면서 웬만해서는 이제 궁기에서 안 밀리는 선수니까 설마 다프란이 있을 거라 생각을 아예 못했어요.
안 밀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앞서도 우리가 앞서겠지 상대 초월 빼자 이 생각하면서 들어갔다가
그러니까요. 그래서 들어갔다 초월을 뺐는데, 예, 그래서 분박스도 바로 역으로 초월 올렸잖아요.
역으로.
그 싸움 이기려고.
그렇죠.
근데 그게 이게 오판이었다는 거죠.
그만큼 다프란의 말도 안 되는 게이지로 한번 막아낸 애틀랜타 레인이지만 이제 돌아오는 건 자탄입니다. 카르페 자탄.
자, 그래서 이거를 다코가 먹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겠지만 메카 관리가 먼저 돼야 되겠죠?
아, 대지분쇄 다 막혀요. 폭포 구석으로 몰렸고 네.
오늘 이런 그림이 좀 많이 나와요. 먼저 잘리는 모습들.
어스터 선수가 카르페 선수한테 마스터 선수가 밀치려고 했지만 네, 그게 잘 안 들어갔고 뭐 자폭도 킬 안 나오고 이러면은 뭐 그냥 넘어가죠.
확실히 오늘 두 팀의 경기를 좀 여기까지 봤을 때는 뭐 이제 궁극기에 따른 어떤 변수 제외하고서의 어떤 합은 퓨전이 세 보이긴 하네요.
네.
이런 느낌을 보니까.
폭포 선수가 대지분쇄로 이제 뭔가 해줘야 되는 턴에 마음이 너무 급하다 보니까 계속 막혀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폭포가 먼저 격리돼요.
네.
여기서 이게 뭐 자탄자폭 한번 연결되면은 바로 여기서 경기 끝나거든요. 이번 세트.
이번 턴에 급하게 들어오다가 대지분쇄도 조심해야 되고 말씀하신 대로 자탄자폭도 조심해야 되고
아, 대지분, 아!
이거는 크죠.
이거는 너무 큰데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각이 많았던 건 맞아요.
네.
사도가 대지분쇄 있으니까 그 각을 안 주기 위해서 옆으로 비틀었던 거고, 그리고